우리 자녀들을 정말 성공적인 자녀로 이끌고 싶다면은 세상이 만들어 놓은 길, 공부 외에는 나중에 해도 되고 밀어놔도 되고 이것만 하면 성공할 것이라고 하고 있는 것으로부터 다시 한번, 아, 이것이 실패할 수 있는 거구나. 세상이 말하고 있는 성공이 실패일 수도 있겠구나 하고 우리 스스로와 우리의 자녀들을 향해서 한 번 더 깊은 고민과 질문을 해보는 주일이 되어야 합니다. 삼손은 그 받은 축복을 하나님의 은혜의 밖의 길에서, 그는 세상 길에서 유혹과 이성의 길에서 망했지만 다윗은 정반대로 길 밖으로 하나님의 길을 선택한 걸 보십시오. 자기 개인적인 축복을 가지고 개인적인 정욕에 누리려고 했을 때 실패했지만, 오늘 힘도 없고 주제도 없고 등급도 낮은 주제지만 하나님에 대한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고 급을 파괴하고 급을 넘어서 오늘 그의 갖고 있는 영향력을 세계 열방으로 퍼뜨린 다윗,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건강한 자존감을 갖도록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고 하나님의 길로 가시기를, 그렇게 여러분의 후대들을 양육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통쾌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왜 세상에 항복하며 세상에 길들여야 된다는 말입니까? 저는 이것처럼 싫은 게 없습니다. 절대 거기에 길들여지고 싶지 않고 거기에 저는 저항하고 반항했죠. 절대 길들여지지 않아요. 여러분 자녀들이 가진 게 있고 고가 아닙니다. 주신 축복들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정욕에다가 묶어둘 때, 삼손처럼 묶어둘 때에 영향력이 줄어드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갖고 있는 그 능력들이 얼마가 됐든 간에 다윗처럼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앞으로, 지금을 보지 마십시오. 지금 어떠해도 관계없습니다. 앞으로 여러분 자녀의 미래가 남아있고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후원할 수 있는 시간만 있다면 그 급을 파괴하고 세상이 주는 그 길에서 갖고 있는 제한을 파괴하고 얼마든지 여러분 자녀들이 위대한 일들을 행할 수 있게 하시는 건강한 자존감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양육되어지고 성장하는 여러분 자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에 둔 이름 하나 때문에 남몰래 울고 마음에 둔 이름 하나 때문에 목숨을 거는 그 사랑스러운 이름의 자녀, 세상에 정해놓은 길에서만 가지 마시고 그 길 밖 하나님의 품 안에서 여러분의 자녀가 성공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